안녕하십니까. 자, 2021년 9월달 한 달 동안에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잠깐 살펴보기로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호랑이띠 분들하고 어제 올려드린 그 쥐띠 분들이 보시는 분들이 적어가지고 실은 이달에 9월달 운세는 올려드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지금까지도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뒤늦게나마 올려드립니다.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이 좀 많았으면 합니다. 자, 그럼 먼저 호랑이띠 분들의 9월달 월운세 간단하게 살펴보기로 합니다. 보시면은 육해살의 원진이 있네요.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윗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는 많지만은 그 자신의 의사로 어떤 일을 처리하기는 조금 곤란한 그런 시기라 가지고 자기 주장보다는 겸손을 미덕으로 자신을 낮추는 것이 좀 상책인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다 이렇게 원진살까지 있으니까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해살이 흉살로 동작할 때는 그 만성질환 등으로 고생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건강관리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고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 관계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엔 2021년 9월달 한 달 동안의 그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 간단하게 살펴보면 어떻습니까? 72세, 72세 되시는 분들 경인년에 태어나셨고 백색 호랑이에 속하시는데 제왕지네요. 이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운세가 좋은 한 달이 되겠다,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24세, 84세 되시는 분들 무인년에 태어나신 분이죠. 자, 이분들하고 36세, 96세 되시는 분들 적색 호랑이에 속하시네요. 병인년에 태어나셨고 사지에 속합니다. 이렇게 12운성이 사지에 속할 때는 활동성도 조금 위축되고 하는 일이 조금씩 부진해지는 자, 그런 시기다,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병인년에 태어나신 분들은 천을귀인이 함께하네요. 정이 어려운 상황이 생겼을 때는 누군가가 손잡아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48세, 108세 되시는 분들 태지에 속하죠. 태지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막 잉태한 상태라 가지고 가장 어려운 그런 고비는 지났지만은 아직은 성과의 크기가 크지 않는 그런 시기니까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노력하는 자, 그런 시기가 되면 좋겠다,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60세 되시는 분들 임인년에 태어나셨고요. 천간에 합이 오고 목욕지네요. 천간합 같은 경우에는 부부간이나 이성간의 교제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자, 그런 운세인데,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도화의 기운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인기를 기반하는 그런 일이 도움이 되긴 하지만은 신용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색적 문제로 좀 고생을 할 수도 있는 자, 그런 운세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9월달 한 달 동안의 그 날마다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그 남은 날짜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10일 날 육해살의 원진이고요. 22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철학이나 종교, 활인업 같은 자 이런 업종과 관련 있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는데, 이 보시면 이렇게 원진이 함께합니다. 이렇게 원진이 함께하는 이런 육해살 기운에서는 재산상의 손재수도 발생할 수 있겠고, 좌천이나 명퇴 같은 이런 어려움도 생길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고, 또 뜻밖의 사고나 만성질환 자 이런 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2일 날입니다. 겁살이 육합이고요. 24일도 같은 기운이죠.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겁탈의 기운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가진 것을 어느 정도 좀 나누어 줘야 되는 자 그런 시기이기도 하겠는데, 육합이 와가지고 겁살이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그런 시기가 돼가지고 생명에 관련된 그런 일이나 그런 직업에 종사하기 쉬운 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고, 그 미혼자분들은 그 혼담이 나오기도 하고 약혼, 결혼 등으로 가정을 꾸리는 자 그런 기회도 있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6일 날입니다. 연살의 방합이고요. 그 다음 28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도화살이다 보니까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지게 되는데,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 하니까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는 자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18일 날입니다. 망신살의 육형이고요. 그 다음 30일도 같은 기운이네요. 이 망신살이 형살로 동작할 때는 정말 망신만 당하고 마는 자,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상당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특히 망신살은 그 옷을 벗는 그런 동작도 포함되니까 나이 드신 분이나 조금 취약하신 분들은 건강관리 한층 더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9일 날 장성살의 삼합이죠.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운기가 최고조에 달하는 자 그런 기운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합까지 함께 하니까 사회적으로 만난 사람들의 도움도 있는 자, 좋은 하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1일 날 역마살의 충입니다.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이동살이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이 생길 수도 있겠고, 나들이를 하거나 출장을 가거나 사건이 생길 수 있는 자 그런 운세인데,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움직이는 그 동기가 자신의 의사가 아니라 회사나 상사 같은 자 이런 다른 사람들의 지시에 가지고 움직이는 그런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흉까지 함께 하니까 출장 나들이 중에 각종 사건 사고 좀 주의하셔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9월달 운세 한번 살펴봐 드렸고요. 자, 이어가지고 이번에 10월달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이번에는 그 2021년 10월달이죠. 자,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그럼 먼저 2021년 10월 한 달 동안에 호랑이띠 분들의 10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본적으로 화개살입니다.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감추거나 저장하는 역할이 기본이라 가지고 긴급하지 않은 일들은 어느 정도 정리하고 실속에 있는 것들만 모아서 보관하는 자 그런 시기이기도 하겠고, 또 복구나 보존을 나타내는 자 그런 기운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전에 하던 일을 다시 시작할 수도 있겠고요. 또 배우자나 연인 사이 아니면 친구 간에 갈등이나 트러블이 있었다면 화해를 하거나 재회를 할 수 있는 좋은 기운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화개살 운에서는 어떻습니까? 자신에게 하는 일이나 직업이 남들에게 내세우고 싶지 않은 것일 수도 있겠고, 다소 좀 답답한 기운도 있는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 본인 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한 달 만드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2021년 10월달이죠. 무술월 한 달 동안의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12세, 72세 되시는 분들 경인년에 태어나셨고 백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자, 12운성은 쇠지에 속하네요. 이 쇠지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 가지고 조금 쉬는 자 원로의 단계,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험과 연륜은 상당히 많은 자 그런 시기라 가지고 능숙함을 자랑하는 시기이지만은 직업상 부침도 많고 일처리가 조금씩 매끄럽지 못한 그런 면모도 나타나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쇠지에 속하는 이런 기운에서는 그 자신의 그 잔꾀나 아니면 인경변으로 인해 가지고 더러 이익이 생기기도 하고, 또 홍계에 있는 분들은 현모양처의 아내도 맡게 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인성이 쇠지에 속하네요. 이렇게 인성이 쇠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약해가지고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취득할 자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시기는 어떻습니까? 가급적이면은 다음 달 정도로 조금 미뤄두는 자 그런 여유도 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그 24세, 84세 되시는 분들 무인년에 태어나셨고 황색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자, 12운성은 묘지에 속하네요. 이 묘지 같은 경우에는 화개살과 유사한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다음을 위한 준비를 좀 해야 되는 자 그런 시간일 수도 있겠고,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상당히 좀 신중을 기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하시던 사업은 마무리가 필요한 자 그런 시점일 수도 있겠다, 많이 볼 수 있겠네요. 하는 일이 다소 좀 답답하고 위축되는 자 그런 면모도 있지만 어떻습니까? 수성의 이변으로 차분히 보내는 여유와 지혜가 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비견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 자매, 친구, 동료같이 가까운 사이에 어려운 사정이 있는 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형제, 자매나 친구, 동료 간에 서로 좀 보살피고 도우는 우애나 우정이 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36세, 96세 되시는 분들 병인년에 태어나셨고 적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역시 묘지에 속하네요. 이렇게 식신이 묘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이나 사업에서 부침도 많이 생기고 어려움도 많이 따르는 그런 기운이니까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48세, 108세 되시는 분들 갑인년에 태어나셨고 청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자, 12운성으로는 양지에 속하네요. 이 양지 같은 경우에는 막 잉태한 자 그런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일에서 보호를 받는 시기라 가지고 스스로 어떤 일을 해결하기는 다소 좀 힘에 부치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행운도 있고 또 주변에 보살핌도 있는 시기라 가지고 작은 일들은 뜻하는 대로 성과가 나타나기도 하지만은 아직은 그 열매가 크지 못한 그런 시기라 가지고 너무 성급하게 어떤 결과 기다리시기보다는 차분하게 노력하는 자 그런 여유와 지혜가 좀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양지에 속할 때는 그 부모 형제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이 상당히 큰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 이렇게 재성이 양지에 속하다 보면은 열심히 노력해도 재물이 잘 모이지 않지만은 조금씩 서광이 비치기 시작하겠고, 또 차분히 노력하다 보면은 그 결실이 모여가는 자 좋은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60세 되시는 분들 임인년에 태어나셨고 흑색 호랑이에 속하십니다. 자, 12운성으로 관대지에 속하네요. 이 관대지 같은 경우에는 그 노련미가 좀 부족한 면은 있지만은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는 상당히 열정적이고 또 부지런해가지고 활기가 느껴지는 자, 좋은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보직이 바뀌는 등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겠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확장 일로에 있는 자, 좋은 시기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12운성이 관대지에 속할 때는 모든 일이 상승기에 있다 보니까 자만심이 너무 강해져 가지고 대인관계에서 다른 사람들이 의견을 무시하거나 또 경솔히 일을 처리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편관이 관대지에 속하다 보면은 취업운이나 시험운이 좋아가지고 합격이나 당선 아니면 승진에 좋은 소식이 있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2021년 10월 달이죠. 한 달 동안의 호랑이띠 분들의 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1일날 장성살의 삼합이고요. 13일도 같은 기운이고 25일도 역시 장성살의 삼합입니다.
이 장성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추진하던 일들이 어느 정도 안정 단계에 이르러 가지고 자신의 뜻을 마음껏 좀 펼칠 수 있는 자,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중요하고 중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자신이 리더가 돼 가지고 모든 일을 주관하게 되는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고, 판단력도 뛰어나고 추진력도 강해가지고 자신감 있게 모든 일을 처리해 나갈 수 있는 자, 좋은 시기다 볼 수 있습니다. 최고의 행운이 따르다 보니까 항시 그 자신이 최고라는 생각에 다소 좀 자기중심적이고 돌출된 행동도 하기 쉬운 자, 그런 면모도 있지만은 상당히 좋은 운세이면은 틀림이 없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다 이렇게 보시면 삼합까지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창시절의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또 운세의 도움도 있는 좋은 하루가 돼가지고 합격이나 당선 아니면 취직 승진 같은 자, 그런 명예도 따를 수 있겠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에 좋은 계기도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미혼자분들은 배필을 만나는 행운도 따르는 자, 좋은 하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3일날입니다. 역마살의 충이고요. 15일도 같은 기운이고 27일도 역시 역마살의 충입니다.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이동살이다 보니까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 가지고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도 따르기 쉽고 해외 출장이나 무역업 아니면 유학이나 이민 같은 원거리로 이동하는 일이나 역할에 인연도 많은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충까지 함께 하네요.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역마살 기운에서는 출장 나들이 중에 다른 사람들과의 그 갈등이나 시비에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겠고, 또 피곤의 누적으로 인해 가지고 각종 사고수도 생기기 쉽고 또 생활의 불안정한 면모도 많이 나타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부부간이나 연인간 같은 이런 가까운 사이에는 불화와 갈등으로 이별수도 따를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4일날입니다. 육해살의 원진이고요. 16일도 같은 기운이고 28일도 역시 육해살의 원진입니다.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저승사자로 보기도 합니다. 철학이나 종교 같은 활인업이나 아니면 생명에 관련된 그런 일과 연관되기 쉬운 하루가 될 수 있겠고요. 신분적으로 윗그룹이라 가지고 자신의 의지로 어떤 일을 추진하기는 힘든 시기지만은 윗사람들과 소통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원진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원진살이 함께하는 육해살 기운에서는 압류나 철거, 부도 같은 이런 일로 인해 가지고 재산상의 손재수도 발생하기 쉽고, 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좌천이나 명퇴 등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따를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갖가지 사고나 만성질환 등으로 건강도 악화되기 쉬우니까 건강관리에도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날은 어떻습니까? 가까운 교회나 절을 찾아가지고 기도하는 자, 그런 하루가 되면 상당히 좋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자, 6일 날입니다. 겁살의 육합이고요. 그 다음 18일도 같은 기운이고 30일도 역시 겁살의 육합입니다. 이 겁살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이 가진 것을 좀 나누어 줘야 되는 자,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고, 또 자신이 주도적으로 아래 사람들에게 힘을 행사하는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그 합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육합이 함께하는 이 겁살운에서는 상당히 좋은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겁살이 좋은 작용을 하게 되면은 자신의 그 힘을 과시하는 시기가 돼가지고 생명에 관련된 직업에 종사할 수 있겠고, 또 아래 사람들한테 또 힘을 과시할 수 있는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수술이나 치료하는 의료관계나 세무관계 같은 이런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운세가 될 수도 있겠고, 또 미혼자분들은 혼담이 생기거나 약혼, 결혼 등으로 가정을 꾸리는 자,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10일 날입니다. 연살의 방합이고요. 자, 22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연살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도화살이다 보니까 사교와 애교를 나타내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연예인이나 정치가 아니면 영업직에 종사하는 자, 이런 분들한테는 크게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고, 또 도화의 기운이다가 보니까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생기고, 또 남들에게 과시할 수 있는 매력도 넘치는 자, 좋은 시기가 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 보시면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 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고 합니다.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데이트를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소개팅을 할 수도 있겠고, 부부간의 인간처럼 그 이성간의 교제에는 그 최고의 시기가 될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자, 12일 날입니다. 망신살의 육형이고요. 그 다음 24일도 같은 망신살의 육형입니다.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명예나 체면에 손상이 가기 쉬운 날이지만은 통상 그 반대급부가 따르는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행운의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네요. 이렇게 형살이 함께하는 이 망신살 기운에서는 정말 망신으로 끝나는 자, 그런 기운이 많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물이나 이성에 대한 지나친 탐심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따르기도 쉽고요. 바람이나 유용으로 폐가 망신할 수 있는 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재산상의 큰 손실 등으로 인해 가지고 체면이나 명예에 손상을 입기도 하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노인분들이나 몸이 약하신 분들은 그 병원을 출입하는 계기도 될 수 있는 자, 건강도 상당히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2021년 10월달 한 달 동안에 그 호랑이띠 분들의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살펴봐 드렸고요. 또 9월달, 지난달에 못한 거죠. 그 9월달 호랑이띠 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그 하루하루 일진 남은 부분 간단하게 살펴봐 드렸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